이천십삼 년 브라질의 한 남자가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최고급 승용차 벤틀리를 묻는 벤틀리 장례식을 치르겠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는 브라질의 백만장자 치퀴노 스카르파로 그의 벤틀리는 오십만 달러, 그 당시 환율로 치면 한화 오억 칠천만 원 상당입니다. 이 글을 본 사람들은 돈 자랑이냐, 돈 지랄한다 등 엄청난 비난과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의 벤틀리 장례식은 브라질에서 엄청난 화제가 됐고 각종 매체와 방송국에서 생중계를 위해 장례식 당일 취재를 갔습니다. 그는 미리 벤틀리를 묻을 구멍을 파놓았고 무덤으로 들어가는 벤틀리의 모습이 생중계됐습니다. 사람들은 방송을 보며 마치 자신의 차가 땅에 묻히는 것처럼 안절부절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 그는 삽을 내려놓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고철에 불과한 자동차가 땅에 묻히는 건 말도 안 된다고 하면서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장기는 왜 땅에 묻어버리나요? 여러분의 장기를 그냥 땅에 묻지 마세요. 기증하면 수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의 벤틀리 장례식은 장기 기증을 장려하는 퍼포먼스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퍼포먼스와 그의 메시지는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고 당시 브라질의 장기 기증률은 삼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기발한 발상이 선한 영향력을 미친 것입니다.